안녕하세요. 오혜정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64회 한국어 능력시험 1 읽기 65번에서 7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5번부터 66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5번, 66번 텍스트 읽어보겠습니다. 얼음 음료는 여름철 인기 메뉴입니다. 그런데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면 음료의 맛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얼음 음료를 만들 때는 천천히 녹는 얼음을 넣으면 좋습니다. 큰 얼음은 작은 얼음보다 천천히 녹고 오래 얼린 얼음도 잠깐 얼린 얼음보다 천천히 녹습니다. 이런 얼음을 넣으면 가로 처음 음료의 맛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이 텍스트에서는 여름에 얼음을 넣은 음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료에 얼음을 넣었을 때 얼음이 녹으면서 음료 원래의 맛이 점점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음료에 얼음을 넣어도 음료 원래의 맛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녹는 얼음을 넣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천천히 녹는 얼음은 큰 얼음이고 또한 오래 얼린 얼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65번 가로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이 가로 안에 들어가는 말을 찾기 위해 1번부터 4번까지의 문항을 한 번씩 넣어보겠습니다. 마시지만, 이거는 마셔요, 그렇지만 이라는 뜻이죠. 그럴 때 이런 얼음을 넣으면 마시지만 처음 음료의 맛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마시지만 좀 이상하죠? 2번 마시려고, 이런 얼음을 넣으면 마시려고 처음 음료의 맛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마시려고, 이거는 목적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무엇을 마시려고, 음료를 마시려고, 이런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넣으면 이래서 마시려고는 맞지 않습니다.
3번 마시기 때문에, 이거는 이유나 원인을 말하죠. 이런 얼음을 넣으면, 이때도 마시기 때문에 하면 음료를 마시기 때문에 또는 얼음을 마시기 때문에 이런 명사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그냥 혼자 마시기 때문에 이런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4번 마시는 동안에, 이 동안은 시간 또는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죠. 이런 얼음을 넣으면 마시는 동안에, 마시는 기간 동안 처음 음료의 맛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마시는 동안이 맞습니다. 그러면 66번을 보겠습니다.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오래 얼린 얼음이 더 빨리 녹습니다. 여기 보면 오래 얼린 얼음 있죠? 오래 얼린 얼음도 천천히 녹습니다. 더 빨리 녹습니다와 다르죠? 그러면 1번은 아니고 2번. 작은 얼음은 큰 얼음보다 빨리 녹습니다. 작은 얼음 있어요. 보면 큰 얼음은 작은 얼음보다 천천히 녹고, 그러면 작은 얼음은 큰 얼음보다 빨리 녹습니다. 네, 이 말은 곧 큰 얼음이 천천히 녹고 작은 얼음은 빨리 녹습니다. 이 뜻이죠. 그러면 2번은 맞아요. 그러면 3번 볼까요? 큰 얼음을 음료에 넣으면 맛이 금방 달라집니다. 볼까요? 큰 얼음은 천천히 녹아요. 그리고 오래 얼린 얼음도 천천히 녹아요. 이런 얼음, 곧 큰 얼음과 오래 얼린 얼음을 넣으면 처음 음료의 맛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3번도 틀리죠. 네, 그러면 4번 볼까요? 음료 맛은 작은 음료를 넣을 때 천천히 변합니다. 여기 보면 천천히 녹는 얼음이 음료의 맛을 변하지 않게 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큰 얼음과 오래 얼린 얼음을 넣었을 때 처음 음료의 맛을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되어 있죠? 그렇다면 여기 작은 얼음이 아니고 큰 얼음이나 오래 얼린 얼음을 넣었을 때 천천히 변합니다. 라고 해야 되죠. 그래서 66번에 알맞은 것은 2번입니다. 그럼 다음을 보겠습니다. 67번에서 68번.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태풍은 보통 7월부터 9월까지 많이 생깁니다. 이런 태풍들도 이름이 있는데 그 중에는 한국어로 된 이름도 있습니다. 태풍의 이름은 태풍이 지나가는 곳에 있는 14개 나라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도 2000년부터 태풍의 이름을 가로 한국어로 이름을 만들 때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발음하기 쉬운 단어를 고릅니다. 네, 67번에서 68번의 텍스트는 태풍의 이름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태풍의 이름은 태풍이 지나가는, 태풍이 생기는 곳에서 그 태풍이 일어나는 곳에 있는 지역의 나라 이름에서, 나라에서 만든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2000년부터 태풍의 이름을 어떻게 했죠? 67번 부르려고 합니다. 이거는 만들고 있습니다. 2000년부터 부르려고 합니다. 하면 문장이 좀 이상하죠. 시제가. 그래서 이거는 아니죠. 미래는 아니고 이미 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시제여야 되겠죠. 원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이름을 원하고 있습니다. 좀 이상해요. 태풍의 이름에 대해서 한국도 2000년부터 태풍의 이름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름을 바꾸는 것에 대한 건 없죠. 태풍의 이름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4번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68번 보겠습니다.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1번 태풍은 보통 겨울과 봄에 생깁니다. 여기 보면 태풍은 보통 7월에서 9월까지 많이 생깁니다. 되어 있어요. 7월부터 8월은 계절적으로 여름이죠. 그래서 겨울과 봄에 생깁니다. 이건 틀리죠.
2번 한국에는 태풍이 거의 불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태풍이 지나가는 곳에 있는 14나라에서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도 2000년부터 태풍의 이름을 가로 하면 한국에도 태풍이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거의 불지 않습니다. 이거는 틀리죠. 태풍의 이름은 14개 나라에서 만듭니다. 네, 태풍의 이름은 태풍이 지나가는 곳에 있는 14개 나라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 3번은 맞습니다. 4번 태풍의 한국어 이름은 발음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이름을 만들 때는 다른 나라 사람들도 발음하기 쉬운 단어를 고릅니다. 여기 이런 말이 있죠. 그래서 한국어로 만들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도 발음하기 쉬운 걸로 태풍의 이름을 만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4번도 틀립니다. 네, 그럼 이제 69번에서 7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9번, 70번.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몇 달 전 우리 집 앞에서 떨고 있는 작고 마른 강아지를 보았습니다. 저는 그 강아지가 너무 불쌍해 보였습니다. 저는 강아지를 집으로 데려와 먹을 것을 주고 잠도 재워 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주인을 찾고 있는데 아직도 주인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강아지는 이제 가로 저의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강아지와 헤어지기 싫습니다. 69번은 가로 안에 들어가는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넣어볼까요? 그 강아지는 이제 1번 잠이 많아져서 저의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잠이 많아져서 좋은 친구가 됐나요? 네, 그 얘기는 없죠. 그래서 잠이 많아져서는 아니고 2번 주인을 찾아서. 주인을 찾았나요? 여기 보면 그때부터 주인을 찾고 있는데 아직도 주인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2번도 아니죠. 3번은 크고 건강해져서. 그 강아지는 이제 크고 건강해져서 변한 거죠. 처음에는 작고 마른 강아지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사람이 데려와서 먹을 것도 주고 잠도 재워줬어요. 그래서 이제는 변화됐죠. 크게 됐고 건강해졌어요. 그래서 3번이 맞습니다. 4번도 볼까요? 그 강아지는 이제 계속 떨고 있어서 지금도 떨고 있나요? 아니죠. 이 강아지를 처음 봤을 때 강아지는 집 앞에서 떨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사람이 강아지를 집에 데리고 와서 먹을 것도 주고 잠도 재워줬어요. 그러니까 4번은 아니죠. 네, 69번은 3번입니다. 70번. 이 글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것을 고르십시오. 알 수 있는 것. 그러니까 곧 맞는 것을 찾는 거예요. 1번. 저는 강아지의 주인을 만났습니다. 여기 보면 그때부터 주인을 찾고 있는데 아직도 주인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을 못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1번은 틀리죠. 2번. 저는 이 강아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이 사람은 강아지를 잃어버렸나요? 아니죠. 집 앞에 작고 마른 강아지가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2번도 틀리고 3번. 저는 이 강아지를 키우는 것이 싫습니다. 이 강아지를 키우는 게 싫은가요? 여기 보면 그 강아지는 이제 저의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강아지와 헤어지기 싫습니다. 이 말은 곧 강아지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뜻이죠. 4번 보겠습니다. 저는 길에서 데려온 강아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집 앞에 떨고 있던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집에서 먹을 것도 주고 잠도 재워줬어요. 그리고 주인도 찾았지만 아직 주인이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강아지는 아직도 이 사람 집에 있지요. 그래서 4번, 저는 길에서 데려온 강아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오늘은 토픽 1, 65번부터 70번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다가 혹시 궁금하거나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 영상 밑에 있는 댓글에 한번 달아주세요. 여러분이 질문을 하면 선생님이 그 댓글을 보고 여러분에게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